그런 조짐이 조금이라도 보인다라고 하면 반드시 그냥 이런 남자는 걸러야 돼요. 그냥 내 인생까지 구덩이로 파고드는 거예요, 그냥.
그런 거 되게 조심해야겠다.
아, 그럼요. 사람이길 포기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대표님, 결혼 커밍아웃 하셨잖아요.
네. 네.
대표님 결혼 잘 하셨다고 생각하시나요?
한 100점 만점에 그래도 한 80점이면 잘한 거 아닐까요?
100점인 남자랑 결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만나기는 쉽지 않죠. 아니, 여자들이 100% 완벽한 남자를 만나려고 하는 게 그게 좀 오바예요. 그냥 한 80점만 돼도 진짜 괜찮은 남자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 기준에 대해서 제가 이제 저도 선택을 해서 살고 있는 유부녀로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몇 년 차세요?
저는 지금 이제 거의 5년 차 됐죠.
야, 근데 진짜 이제 대표님이 커밍아웃해서 그런 건데 대표도 결혼 100점짜리 남자랑 결혼
네. 아우, 못해, 못해. 뭐 저기 전지현도 남편 100% 만족하냐고 물어보면 아니라고 얘기할 거예요.
세상에 100점짜리 남자는 없는 거예요.
없어요, 없어. 100점짜리 여자도 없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아, 나는 이제 좀 드문 경우고요. <laughs> 언니가 뭐 결혼도 밝힌 김에 정말 괜찮은 남자인지 확인하는 방법 5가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첫 번째는 정말 내 가족, 내 아내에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남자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죠?
자기 부모한테 못하는 사람은 와이프한테도 그렇게 잘하지 못하더라고요. 근데 가족한테 하는 거를 보면 어느 정도 자기 엄마한테 잘하는 사람은 사실 장모한테도 잘하거든요. 똑같아요. 여자들도 마찬가지로 내 엄마한테 잘하면 시엄마한테도 잘해. 그렇기 때문에 내 가족에 대한 끔찍함, 소중함을 잘 아는 남자를 만나야 된다는 거죠.
근데 대표님 기본적으로 원래 자기 가족한테 잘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남자들 보면 저도 뭐 주변에 결혼한 친구들 있으면 정말 무뚝뚝한 남자도 있고 아내가 아프든 뭐하든 신경도 안 쓰는 남자들도 많고요. 왜 이런 거 있어요. 예전에 저희 빌딩 진영쌤이 나오셔서 이제 두 부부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 두 부부를 보면 정말 서로를 끔찍히 여기고 자식도 뭐 물론 중요하지만 서은옥 마스터가 와이프가 영순인 거야. 뭐든지 뭐 할 때 와이프의 의견을 존중하고 와이프를 우선순위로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집안의 화목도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면서 여자는 자존감이 높아지고 남편에 대한 사랑도 커지고 그렇다 보니까 서로 존중할 수밖에 없어. 남자가 너무 잘하니까 여자도 잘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여기서 궁금한 거.
네.
대표님의 사장 남편분은 어떠신가요?
저희 남편분은 착하고 일단 제가 뭔가를 한다고 했을 때 no를 한 적이 없어요. 그냥 해봐. 자기가 하는 거면은 나는 뭐 믿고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항상 제 의견에 존중을 해주죠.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좀 당당하고 자신감이 있는 게 가정에서 또 내조를 <laughs> 잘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겁니다.
오, 남편분이 내조를 해주세요?
뭐 남편분은 직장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는 유튜브도 찍고 바깥에서 활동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남편이 마음을 편하게 해주니까 밖에 나와서도 제가 편하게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이거 맨날 뭐 하는 말이지만 가정 환경입니다. 돈이 많고 없고를 떠나서 가족 구성원들이 얼마나 끈끈한지를 봐야 돼요.
그러니까 아빠, 엄마 가깝고
그렇죠.
그러니까 되게 밝은 가정 환경에서 부모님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친구들은 부족함이 없기 때문에 꼬인 데가 없어요.
근데 대부분의 남자들은 20대가 되면 다 독립을 해서 따로 사는데 그게 큰 영향이 있나?
아까도 얘기했지만 정말 부모님의 사이가 끈끈이 둘이 좋아버리면 오히려 그 밑에 있는 자식들이 그거를 보고 자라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그대로 되물려 받아서 와이프한테도 똑같이 잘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저희 시아버지 같은 경우는 설거지를 되게 잘 도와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신랑도 밥 먹고 나면 설거지를 되게 잘 도와줘요. 근데 그거는 아버님을 보고 그렇게 배웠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제가 이렇게 육아를 하면서 일을 하고 있지만 집에서 남편이 같이 가사일도 도와주고 해야 되는 거잖아. 근데 그게 한순간에 되는 게 아니야. 습관이야, 습관. 그렇기 때문에 가정 환경이 되게 중요한 거야. 뭘 보고 자랐는지, 아버지가 엄마한테 어떻게 했는지를 보면 우리 신랑의 현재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살아본 사람으로서 정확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 환경은 무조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대표님, 그러면 여자 입장에서 이런 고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남편네 가정이 부자야. 근데 아버지가 되게 폭언을 하고 권위적이고 이제 가정이 화목하지가 않아.
응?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 그 남편도 분명히 그 정도는 아니겠지만 뭔가 기가 죽어 있거나 아니면 똑같이 폭언을 하거나 폭력을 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대로 저는 그게 영향을 간다고 생각해요. 똑같이 폭력과 폭언을 하지 않더라도 남편이 자존감이 많이 낮아 있지 않을까요? 그런 가정에서 자랐으면.
근데 그 대신 남편이 그런 걸 보고 자라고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내 아내한테 잘할 수 있잖아요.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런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뭔가 주눅 들어 있거나 기가 죽어 있거나 이런 어두운 부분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게 내재되어 있는 거죠. 살면서 그게 스물스물 나오기 시작해요.
지금 당장은 안 나오더라도.
그렇죠. 숨길 수가 없거든요. 세 번째는 고마움과 미안함에 인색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표현을 잘하는 남자.
남자들이 요즘 표현 다 잘하지 않아요?
아니에요. 되게 무뚝뚝한 남자도 많고요. 말이 없다 보니까 서로의 속마음을 몰라서 답답해하는 저는 친구도 봤거든요. 그러니까 대화가 없는 거야. 대화할 줄 모르니까 남편이 와서 그냥 밥만 먹고 방 안에서 게임만 하고 있는 거야. 방 안에서 혼자 넷플릭스만 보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저의 친구는 아, 정말 살기 싫다. 그리고 뭐가 쌓인 게 있으니까 매일 밤마다 이제 뭐 반주 삼아서 술을 마셔버린다거나 와이프랑 대화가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뭐가 잘못됐을 때 오빠 나 이거에 대해서 서운해라고 얘기하면 그래서 뭐 어쩌라고.
결혼을 왜 한 거야?
그러니까요. 그건 못 사는 거예요. 근데 뭔가 내가 남편한테 해줬을 때 되게 고마워할 줄 알고 그거를 표현해줘. 고마워. 항상 뭔가를 잘못했을 때도 미안해. 이런 표현을 할 줄 아는 사람은 아무래도 말을 안 하면 모르잖아. 대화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이런 거를 무조건 해줘야지 가정생활이 평온하고 결혼생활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말 안 하면 절대 몰라요, 사람은. 이런 거에 인색하지 않는 거는 위에 가정환경하고 좀 섞여 있는 거긴 해요. 어렸을 때 대화가 잘 되고 고마움과 사랑한다는 표현을 자주 했던 가정에서 자란 분들은 이게 어색하지가 않아. 그래서 결혼해서도 그거를 그냥 서스럼 없이 하는데 굉장히 이제 말이 없고 폭력적인 가정에서 자란 사람들은 이런 표현을 하기는 서투르죠. 사람이 환경에 지배받잖아요. 그런 환경에서 자라고 보고 배워야지 그걸 똑같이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렸을 때 가정 환경하고 되게 좀 맞먹는 거죠. 어떻게 보면. 아까 말한 2번하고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완전히 딱 그렇게 연관하니까 진짜 이게 가정환경이 중요하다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술과 여자, 도박에 중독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이거는 뭐 그냥 인생 망하는 거죠. 저 아는 지인도 지금 도박에 빠져가지고 빚쟁이들한테 지금 쫓기고 있습니다.
진짜요?
네, 대부업체에서 뭐 진짜 몇십억 정도는 아니더라도 10억 넘게 돈을 빌려가면서 지금 돌려막기 하는 친구도 봤고요. 그 친구는 아직 결혼을 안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 남자랑 살면 어떡해. 인생 종치는 거죠. 보고 있죠. 그리고 술 중독되는 거잖아. 여자 바람 이것도 중독이야. 그렇기 때문에 습관을 아예 안 들여야 되고 멀리 해야 되는데 그런 조짐이 조금이라도 보인다라고 하면 반드시 그냥 이런 남자는 걸러야 돼요. 그냥 내 인생까지 구덩이로 파고드는 거예요. 그냥.
그런 거 되게 조심해야겠다.
아, 그럼요. 사람이길 포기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담배는 빠져있네요.
담배는 뭐 피웠다가 끊을 수도 있고 어느 정도 자기가 절제력만 있으면 요거는 조금 컨트롤이 가능하잖아. 근데 예를 들어 뭐 마약이나 이런 거는 컨트롤 불가능하잖아요. 인간을 지배해버리는 이런 것들에 빠져들면 안 된다는 거죠. 중독되는 거.
뭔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아, 되게 중요하겠다.
엄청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주변의 친구들과 지인을 꼭 확인해야 하는 거. 저도 신랑하고 결혼할 때 주변 지인분들을 좀 많이 만났는데 굉장히 좀 결이 괜찮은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 제가 봤을 때. 저도 사업을 하다 보니까 사람을 많이 보잖아요. 왜 딱 봤을 때 느낌에 약간 좀 양아치 같거나 아니면 좀 뭐 너무 계산적이거나 이런 분들도 주변에 있을 수 있는데 대부분 만났을 때 좀 사람 결이 참 차분하고 법 없이도 좀 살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분들이 많이 옆에 있더라고요. 그게 제가 결혼을 결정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이기도 해요.
아, 진짜요?
네, 그리고 시부모님도 너무 좋으셨고 시부모님이 아예 그냥 관여를 안 하세요. 그냥 아예 너는 너길 살아라 해서 이제 독립적으로 좀 키우셨더라고요. 그런 주변의 지인들, 부모님도 포함이 되고 친구들도 포함이 되고 주변에 같이 어울리는 친한 사람들을 보면은 그 사람을 알 수 있어요.
근데 가끔 남자들 중에 내향적이거나 그래서 친구 없는 남자들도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은 결혼하기에는 나쁘지는 않아. 사실 나한테만 올인할 수 있으니까. 근데 너무 내향적이라서 진짜 주변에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 그런 사람은 좀 조심하긴 해야 돼요. 제가 아는 분은 그 도박 때문에 주변에 지인이 아무도 없더라고요.
아, 이 또 동료들마저 다 떠나고.
다 떠나더라고요. 왜냐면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뭐 또 도박 얘기긴 하지만 엄마 아빠가 다 포기를 할 정도로 가족들의 돈을 몽땅 갖다 썼더라고요. 그러니까 없었던 거야. 주변에 지인이 한 명도 없다라는 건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이런 남자는 절대 놓치면 100% 후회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오늘 얘기를 해봤는데 좀 더 뭐 궁금한 게 있어요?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건데요.
네.
아까 5가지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는데 대표님이 생각하기에 진짜 이것만큼은 꼭 있어야 된다.
네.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주변의 지인, 가정 환경하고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좀 잘 어울리고 포진되어 있는지를 꼭 확인해야 되고, 그리고 인간이기를 포기한 술, 도박, 여자, 바람, 뭐 마약이 될 수도 있고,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은 절대로 내 남자, 내 가족으로 들이면 패가 망신합니다.
지금 남편분은 다섯 가지 중에서 해당되는 문제가 있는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네. 없어요. 제가 그래서 제 신랑을 기준으로 이거를 5가지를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결정적으로 결혼을 하게 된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언니로서 얘기하는 거니까 요거는 믿고 충분하게 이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